오늘은 지맹맹 혼자 하는 러블리 아닌 공포 게임이거든요. 네, 해볼게요. 엘리베이터. <clears throat> 이게 공포 게임이래요. 어쨌든 해봐야죠. 이, 저, 이 수맹맹이 있고 여기에는 얘는 돌맹맹이 있고. 오, 피자 있네, 피자, 피자. 응. 어, 뭐야, 아이씨, 뭐야, 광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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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해. 키다, 키. 아, 감, 아, 못생. 뭐야. 여기 되게 약간 수, 수맹맹 닮은 애기가 있네요. 어, 무섭게 생겼어. 앉아, 열어. 오. 이거를 넣어줄게요. 응? 게, 계란? 뭐, 물 봐. 먹을래? 어, 어, 씨. 뭐야? 아, 미안해. 어떡해. 티비 볼래? 아니, 아니, 왜 따라? 응. 따라. 어씨, 미안하다. 어디 있을까? 잘까, 우리? 네, 이거 놓고 해라. 자, 가자. 자지마, 너. 들어갈래? 미안해, 어떡해. 어씨. 어, 무서워. 그러니까 당연히 무섭지, 그래. 이거 뭐. 애기를 앞으로. 이거 웃는데? 어, 미친 거 아니야? 이거를 줘. 아씨, 들어봐라. 이거 열어? 열어. 아! 아! 어디다가 그 앉아있어 봐라. 자. 얘 이제 눕혀. 자라.